네, 안녕하세요. 펜타일 김인숙 원장입니다. 오늘은 갑상선 결절의 치료 방법 중에 하나인 고주파 시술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갑상선에 있는 작은 혹들은 대개는 증상이 없어요. 건강검진에서 우연하게 발견되는 경우가 제일 많은데요. 이렇게 결절이 양성이고 증상이 없다고 하면 대부분은 경과 관찰을 하게 되죠. 그리고 갑상선 결절은 일종의 대사질환이기 때문에 기능의학적인 치료를 통해서 호전되는 경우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양성혹 중에서도 현재 증상이 있거나 사이즈가 너무 크거나 아니면 점점 크기가 증가하고 있거나 겉으로 두드러지게 보이는 경우에는 미용적 목적으로도 고주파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갑상선 암이 있어서 한번 수술을 했는데 다시 재발한 경우에 재수술이 가능하면 좋은데 수술 위험성이 너무 큰 경우라고 하면 또 고주파 치료의 대상이 되고요. 갑상선 암의 경우에 있어서도 표준 치료는 수술이기는 하지만 갑상선 암 중에서도 예후가 좋은 암들이 있어요. 일 센티미터 이하의 작은 미세 유두암은 고주파로 치료한 임상 연구들이 현재 많이 나와 있고 지금도 계속 추가되고 있는데요. 수술 못지않은 완치율을 보여주고 있어서 앞으로 기대되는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주파 절제술은 갑상선 혹을 열로 태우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갑상선뿐만 아니라 오래전부터 간암이나 전립선암, 폐암 등의 치료에 사용해왔던 안전한 시술이고요. 고주파에 사용하는 바늘인데요. 이렇게 일 밀리미터 정도의 굵기의 바늘이 있어요. 이 바늘 끝에 고주파 전류를 이용해서 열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 바늘 주변으로 한 백 도씨 가까운 열이 발생하게 되고 주변 조직이 응고되면서 종양 세포가 죽게 되는 거죠. 바늘 위치를 조금씩 이동해 가면서 차례로 이제 반복해서 태우는 식으로 결절을 치료하게 됩니다. 고주파는 수술처럼 이렇게 조직을 떼어서 밖으로 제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열로 응고된 그 죽은 조직들은 체내에 남아있게 되고요. 자가 포식작용이라고 해서 탐식세포에 의해서 이제 야금야금 서서히 흡수되게 됩니다. 그래서 혹이 작아지는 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화상을 입게 되면 초기에는 막 부풀어 오르고 통증이 있다가 서서히 가라앉으면서 좋아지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고주파 시술도 시술하고 한 일, 이 주 정도는 오히려 부종이 있어서 크기가 커져 보이게 되고요. 급성기가 지나면 이후에는 점점 흡수되면서 사이즈가 줄어들게 됩니다. 보통은 뭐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십이 개월 이렇게 삼 개월 단위로 초음파를 확인하면서 사이즈가 점점 줄어들다가 더 이상 줄어들지 않는 타이밍이 오게 되면 필요한 경우에 이 차, 삼 차 시술을 계획하게 됩니다. 혹이 줄어드는 속도는 환자 상태에 따라서 개인차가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고주파 치료의 장점이라고 하면 수술의 단점들이 반대로 고주파의 장점이 됩니다. 수술은 전신마취 해야 되지만 고주파는 국소마취로도 가능하고 시술 시간도 삼십 분 내로 짧고 통증도 크지 않고 흉터도 잘 안 보이고 회복도 빠르죠. 그리고 정상 갑상선 부위나 아니면 부갑상선을 건드리지 않아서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키지도 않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단점은 혹의 크기가 줄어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고요. 남은 조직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시술이 필요한 점, 이런 것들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상선 주변에는 혈관이나 뭐 신경, 기도 이런 중요한 구조물들이 위치하고 있어서 혹이 그 근처에 너무 가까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완벽하게 제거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술 당일에는 목이 좀 붓고 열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냉찜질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시술하고 한 세 시간 정도는 눌러서 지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히 너무 목을 너무 세게 주무르거나 비비거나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거고요. 큰 소리 내거나 아니면 과격한 운동하거나 음주하거나 이런 것들은 한 일주일 정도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갑상선 주변에 성대를 움직이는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시술 후에 생기는 어떤 부종이나 열자극으로 인해서 드물기는 하지만 일시적으로 이제 어, 목소리의 변화가 있거나 물 드실 때 사레가 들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 있더라도 대부분은 금세 호전이 됩니다. 그리고 상처 부위는 한 이, 삼 일 정도 물이 닿지 않는 것이 좋기 때문에 샤워할 때 뭐 방수밴드를 붙이고 샤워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갑상선 고주파 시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드렸는데요. 관심 있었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